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밤 B5는 민감하고 건조한 피부에 뛰어난 보습과 진정 효과를 제공합니다. 사용감이 부드럽고 흡수도 빨라 매우 만족스러워요. 정품 구매가 중요하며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CICA20 시카크림은 민감한 피부에 적합하며 여드름과 흉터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우수한 흡수력과 자극 없는 사용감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꾸준한 사용이 효과적이며 재구매 의사도 있습니다. 3위입니다. 닥터자르트 시카페어 인텐시브 수딩 리페어 크림은 민감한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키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가벼운 질감으로 흡수가 잘 되며 무향으로 자극이 적어 누구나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동국제약 마데카 크림은 뛰어난 보습력으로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관리해줍니다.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남녀노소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빠른 배송과 실용적인 디자인도 큰 장점이에요. 1위입니다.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시카 수딩 크림은 민감한 피부에 안성맞춤인 제품으로 10가지 시카 성분으로 진정과 보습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끈적이지 않고 가벼운 제형이 여름부터 겨울까지 사용하기 좋으며 남녀노소 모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부 고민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